힘든 가정은 아니었고 농사를 짓는 집의 막내딸이었어요. 근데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좋아해서 핸드볼을 선수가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까지는 잘하고 있었는데 농사를 짓는 집이다 보니 학교에서 운동 연습을 하고 늦게 오면 매일 혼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걸 계속 할 수가 없었어요. 중학교도 안 보내준다는 거를 그래도 중학교는 제대로 보내줬습니다. 절대로 나는 농사 짓는 집에는 시집가지 않아야지 하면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많이 이렇게 힘들게 살지는 않았지만 월급쟁이 마누라로 그냥 평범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별로 할 일 없으니까 우리 학원에 운전 좀 해주면 안 되겠니? 그러는 거예요. 그래, 그건 해줄 수 있겠다. 그러면서 한 70만 원 정도의 수입을 받으면서 운전을 하고 있을 즈음에 지인의 권유로 애터미 세미나에 한번 참석해봐라 하길래 그곳에 가서 제가 제 삶의 방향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마스타 김미숙입니다. 지인으로부터 화장품 한 세트만 팔아줘 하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화장품 갖고 와서 저에게 써보라고 했어요. 정말 제가 태어날 때부터 피부는 조금 좋았는데 너무나 악건성이라 한국에서 좋다는 화장품도 써봤지만 그 화장품도 세수를 하고 나면 찢어질 만큼 아팠어요. 근데 이 화장품을 써보고 첫날 반했어요. 지날 아침까지 그 촉촉함이 남아있는 겁니다. 써보니까 어떻냐고 해서 정말 좋다고 했더니 그럼 세미나 한번 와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세미나가 뭔지도 모르지만은 일단 오라니까 가봤습니다. 갔는데 사회를 보시는 분이 너무나 멋있었어요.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생각을 하고 있을 즈음에 회장님 나오셔서 강의를 하시는데, 아, 내가 한 번도 그렇게 살아보지 않았는데 인생 목표를 설정을 하라고 합니다. 내가 목표를 설정하고 살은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강의를 듣는 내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살았을까 하면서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아, 저렇게 살면 되는구나. 나도 인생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으로 이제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인생 시나리오를 쓰라고 해서 쓰긴 했는데 그런 꿈을 꾸고 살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평범하게 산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쓰라고 하니까 나도 한번 써봐야지. 3년 뒤에 난 1,000만 원을 벌 거야. 5년 뒤에 2천만 원을 벌 거야. 그러면서 썼어요. 그런데 그 꿈들이 3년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 리더스 클럽에 와 있고 5년이 지나고 나니까 로얄 리더스 클럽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남편에게 처음 시작할 때 당신 퇴직하면 평생 놀게 해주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퇴직하고 잘 놀고 있어요. 그리고 딸한테는 월급쟁이 시절에는 못 해줬던 것들. 근데 지금은 이제 손주들이 생겼어. 너한테는 못 해줬지만 우리 손주들한테는 정말 멋진 할머니로 내가 해주고 싶은 건 다 해줄 거다고 생각하고 아이들에게 또 공부하지 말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코란도 밴으로 타고 시작했거든요. 이제는 내가 타고 싶어하는 차, 정말 제가 꿈꾸어오는 그 차를 타고 지금 제네시스 G70이 너무나 좋습니다. 나의 드림카로 지금은 잘 하면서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2011년도에 미국으로 파트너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제가 한 곳이 아니지만 우리 파트너들이 미국에 많이 생겨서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갔는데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제는 진짜 내가 아무데나 다 다닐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진짜 글로벌 리더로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는 리더가 됐습니다. 그곳에서 우리 박정수 임페리얼 마스터님이 했듯이 저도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려고, 정말 남에게 밝음을 보여주려고, 아름다운 미소를 보여주려고 그러면서 열심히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우리가 강의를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판매를 잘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좋은 강의와 다른 것들은 회장님이 해주시고 박사님이 해주시고 또 성공한 강의를 잘하시는 분들이 해주십니다. 저희는 그냥 사랑하고 품어주고 정말 아우르기만 하면 무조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해왔고 여러분들도 그것만 하시면 분명히 성공할 것입니다.